기쁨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예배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계명 중에서 어쩌면 가장 좀 껄끄럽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계명이 있다면 7계명일 겁니다. 우리가 십계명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계명의 말씀이 사실 그 나라의 문화와도 조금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성에 대해서 개방적이지 않고 보수적인 입장의 문화에서는 그런 생각을 갖죠. 굳이 말해야 되나? 말하지 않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죠. 우리나라의 성은 감춥니다. 부끄러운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지만 개방적인 나라는 우리나라의 정서와는 다르게 이 사랑에 대한 표현을 참 잘하죠. 그래서 스킨십을 참 잘합니다. 말로도 그냥 하죠. I love you. 이 사랑이라는 말을 참 많이 하죠. 그래서 길거리에서도 이렇게 껴안기도 하고 뽀뽀하기도 하고 아니면 키스하기도 하고 포옹하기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언제부터인가요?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버스 정류장 안에서 이렇게 연인들이 둘이 앉아가지고 손잡고 있으면서 스킨십을 해요. 뽀뽀하기도 하고 키스하기도 하고 포옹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여전히 그런 모습을 보면서 시선이 곱지 않게 보곤 하지요. 우리가 칼의 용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그런 말을 합니다. 그 칼이 어디에서 어느 용도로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그러죠. 부엌에서 맛있는 요리를 하면서 사용이 되면 그것처럼 좋은 칼이 없죠. 칼도요, 중식이냐 일식이냐에 따라서 그 칼에 쓰는 용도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강도의 손에 들려져 가지고 사람을 해치는 용도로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주신 성도 그렇습니다. 때와 장소가 구분되어야 하고 도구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이 모습 가운데 이 사랑의 관계가 표현될 때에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선물로서 아름답게 드러나야 합니다. 7계명 역시 아주 짤막하죠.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7계명은요, 사랑에, 또 사랑에 관한, 또 사랑을 위한 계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표현에 관한 계명이죠. 헬라어로 사랑이라는 말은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텐데 에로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어조가 사람들이 그냥 딱 들었을 때 부정적인 어떤 느낌이 많이 와 닿지요. 사랑하기가 아니라 간음하지 말기라 하고 오늘 성경도 말합니다. 간음은 왜곡된 사랑을 말합니다. 병든 에로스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왜곡은 간음을 낳게 됩니다. 이 헬라어로 이 사랑이라는 말은요, 여러 가지의 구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면 그 안에 많은 것들로 다 포함이 되는데요. 이 크게 헬라어에는 네 가지의 사랑으로 구분을 합니다. 남녀의 사랑을 에로스라고 하지요. 그리고 부모와 자녀 간의 그 사랑을 스토르게라고 합니다. 친구 간의 사랑은요, 필리아라고 하고요. 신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아가페, 이렇게 구분합니다. 사랑을 꼭 다중성으로 구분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람은 에로스로 태어나 스토르게로 양육되고 필리아로 다듬어지면서 아가페로 온전하게 된다. 이해가 되신가요? 이 말을 이렇게 풀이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남녀의 사랑으로 태어나 부모와 자식의 사랑으로 양육되고 친구와의 사랑으로 다듬어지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하게 된다. 사랑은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만큼 사랑은 인간의 삶 속에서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분명한 것은 7계명은 에로스, 사랑을 하지 말라 이 말이 아닙니다. 간음하지 말라입니다. 창조신앙은 에로스의 무대를 결혼한 부부에게 말합니다. 창세기 2장 24절에 보면 남자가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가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가정은 아름다운 것이죠. 그런데 가정의 울타리를 벗어난 에로스는 병든 에로스가 되고 이것을 간음이라고 합니다. 창세기 2장 25절에 보면요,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괜찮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따먹고 난 뒤후에는 그 에로스가 수치심과 부끄러움으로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에로스와 간음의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에로스는요, 당당합니다. 간음은 은밀하게 숨겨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는요, 간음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성이라고 하는 선물을 사람의 소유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7계명은 구약 시대에만 지켜야 하는 계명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계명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언약의 선물을 잘 지켜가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사랑의 언약을 잘 지켜갈 수 있을까요? 지켜야 할 이 사랑의 언약은요, 먼저는 몸의 질서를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성은 아름다운 거예요. 고귀한 겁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로 인하여서 이 성이 오용되고 말았어요. 이 오용됐다라는 말은요, 의미와 용도가 원래대로가 아니라 다른 의미와 용도로 사용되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 주셨던 그 성이 하나님이 주신 그 뜻대로, 그 의미대로 사용되지 않고 잘못 사용된 거죠. 죄를 의미하는 히브리어가 하타입니다. 그리고 헬라어로는 하르마티아예요. 이 하타와 하르마티아라는 단어는 죄라는 말인데요, 조금 차이가 있는데 하타는 구체적이고 행위 중심의 의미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할 때 히브리어로 하타라고 하고요. 하르마티아는요, 보편적으로 인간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났다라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타는 어떤 행위에 대한 그 부분에 있어서 옳지 못한 것이 죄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고요. 하르마티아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모든 상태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건 두 단어는 모두 죄 개념을 다루고 있는데 과녁에서 벗어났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죄는 과녁에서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담양에 가면 관방제림이 있죠. 제가 한 번씩 산책을 가는데요, 가서 보면 때때로 국궁이라고 해가지고 활을 쏘는 곳이 있어요. 한 번은 제가 지나가면서 봤어요. 다른 데는 비어 있었는데 활을 쏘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활을 쏘았는데요, 제가 아무리 봐도 과녁이 안 맞았어요. 옆에 다른 벽에 맞은 거죠. 어떤 사람이 활을 쏘았는데 그 과녁까지 못 미쳐서 그냥 땅에 떨어지는 화살도 있었습니다. 엊그저께 우리 광주에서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가 있었습니다. 화살을 쏘는데요, 다 대부분 과녁에 맞죠. 그것도 정중앙에 10점짜리에 맞습니다. 조금 벗어나면 9점, 조금 더 벗어나면 한 7점이나 벗어날까? 대부분 다 과녁에 맞춥니다. 이 과녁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그 과녁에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과녁에서 벗어납니다. 성적 타락은 두 가지로 과녁에서 벗어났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는 성의 대상이 표적을 빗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아니라는 거죠. 또 다른 하나는 성적 쾌락이 절제를 잃은 것입니다. 왜곡된 성의 문제는요, 시대마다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급속도로 번지게 됐던 그 시대가 유럽과 미국에서 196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성개방 풍조가 생겨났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모든 가정과 또 자녀들에게 영향을 주게 되었는데 현대인의 근본적이고 기초적인 기준선이 무너졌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금하신 이 간음을 대수롭게 여기지 않게 된 것입니다. 불륜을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름답게 포장합니다. 드라마나 아니면 영화나 모든 예술, 문학에 있어서 좋은 작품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꿉니다. 그러면서도 7계명을 어떤 계명보다 불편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진리에 기초하지 않는 성의 질서는 성을 담고 있는 우리의 몸을 망가뜨려 버리고 맙니다. 사람들은 평등의 가치를 앞세워서 성해방을 강조하면서 많은 가정이 깨졌습니다. 낙태와 같은 문제가 생겼어요. 인간의 몸을 성적인 가치로 환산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는 타인의 성을 도구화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룩한 성전으로서의 몸의 질서를 깨뜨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몸의 질서를 회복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님이 주권적인 다스림에 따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해라, 다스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몸의 질서에 적용됩니다. 우리의 몸은요, 고린도전서에 보게 되면 우리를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성전된 몸은 성적인 몸과 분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몸의 질서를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에 따라 온전하게 다스려야 합니다. 그리고 성적인 관계에 있어서도 나 자신의 몸의 질서와 같이 타인의 몸의 질서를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문에서는 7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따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만 말씀해요. 하지만 성결법전으로 불리는 레위기 17장에서 26장까지 가증한 풍속에 젖어서 살아가는 7계명을 어긴 사람을 뭐라고 하시냐면 사형으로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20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몸의 질서를 깨뜨린 사람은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지켜야 할 사랑의 언약을 지키지 않는 것은 가정과 사회와 국가적으로 엄청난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그 영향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런 거죠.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몸의 질서를 잘 지켜서 사랑의 언약의 아름다움을 가득하게 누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지켜야 할 이 사랑의 언약은요, 몸의 질서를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마음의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7계명은 단순히 문자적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구약의 이 10계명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10계명 중에서 이 7계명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28절 말씀에 보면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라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라고 하면서 그 말씀을 들은 것을 잘 해석해서 말씀하시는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풀어서 적용하는 단계까지 이야기하시는데, 일반적으로 7계명은 행동으로 한 것에 대해서 하지 말라는 거죠. 행동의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계명에 대한 순종은 외형적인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 행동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순결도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간음의 영역은요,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만이 아니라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행동은 항상 어디에서 시작하냐면 마음에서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마음을 지켜야 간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생각이 죄의 포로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우리가 늘 새롭게 하고 무장해야 합니다. 그래서 경건의 실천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돼요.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그랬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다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복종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스도에게 복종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부정적인 생각이 나의 마음에, 내 머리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이끄는 방향으로 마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그래서 7계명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매일매일 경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경건의 시간이 꼭 필요한 거예요. 시편 기자는 청년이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데요. 시편 119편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성적인 죄가 생각과 마음의 자리를 잡으려고 하면 말씀으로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걸 한다고 해요. 운동을 하기도 하고 거기에 관심을 두지 않고 드라이브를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성군으로 최고의 왕으로 인정받은 다윗은 7계명에 넘어져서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계명을 모두 다 범해버리고 맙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하고 난 뒤에 시편 51편에서 하나님께서 범죄하여서 주의 목전에서 내가 악을 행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그가 회개했습니다. 다윗의 마음은, 그 간음은 마음에서 시작되었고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졌습니다. 마음을 지키지 못하니까요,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예요. 도미노 아시죠? 하나가 무너지니까 그 다음부터 와르르 하고 무너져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간음죄를 범하니까 거짓말하게 되고 살인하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일까지 범하게 됩니다. 십계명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우리가 한 가지 계명이라도 넘어지게 되면 그 안에 도미노와 같이 우리의 신앙이 같이 와르르 하고 무너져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글렌 마틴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10가지 우선순위라고 하는 책에서 드러나지 않은 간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지하지 못하거나 크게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간음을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조용한 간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인 성적 접촉이 일어나지 않았고 마음과 상상 속에서 간음의 죄를 언제나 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매일의 간음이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오늘 얼마나 조용히 그리고 매일 간음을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예수님의 시각은 눈에 보이는 행동이 아닙니다. 마음속의 생각과 욕망인 것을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음욕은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보편적인 죄입니다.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죄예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죄의 노예가 될 수 있음을 경고하신 겁니다. 마음의 음욕에 대한 가르침은 7계명을 문자적인 준수를 넘어서 하나님이 원래 의도하신 궁극적인 성적인 순결과 거룩함의 요구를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율법이 단순히 외부적인 어떤 행동에 통제하는 것만이 아니라 인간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도록 이끄는 목적이 있습니다. 음욕이 싹트기 전에 우리는 말씀과 성령으로 나의 생각을 잠궈야 됩니다. 나의 생각을 문을 닫아야 되는 거죠. 그 음욕의 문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닫아야 되는 겁니다. 매일 말씀으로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경건의 시간을 통해 사랑의 언약을 잘 지켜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켜야 할 사랑의 언약은요, 몸의 질서를 지키고 그리고 마음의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언약의 신실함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직접 사랑의 언약의 신실함을 보여주신 적이 있어요. 선지자는요, 음란한 여자와 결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을 하라는 거예요. 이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은 음란한 여인이었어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의 신실함을 하나님께서 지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어요. 이스라엘은 고멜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상 숭배하는 간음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서 간음죄를 범한 거예요.
고멜이 호세아를 버리고 나서 다른 남자에게로 갔지만 호세아가 가서 값을 지불하고 다시 아내 고멜을 데리고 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죠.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표현의 마음이 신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간통죄 폐지를 따르지 않습니다. 7계명은 간통죄를 반대합니다. 세상은 성적 자기 결정권과 사생활 자유에 대한 보장으로 간통죄를 폐지했지만 하나님이 주신 7계명, 7계명은 유효하고 오히려 더 넓게 확장해서 간음죄를 다루고 있습니다. 간음은 단순히 육체적인 부분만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만 망치는 것이 아니에요. 간음죄를 범하게 되면 몸의 질서가 깨져서 몸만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영혼까지도 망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6장 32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그랬어요. 사랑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면 몸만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까지도 망가지고 마는 것입니다. 성적 유혹이 강한 시대 속에서 지켜야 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싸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싸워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또 다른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그것은 피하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그랬어요. 육체의 정욕을 피하려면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곳에 함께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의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은 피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으로 노예가 되어서 팔려갔을 때 이 보디발의 아내가 이 요셉을 보고 자꾸 유혹하잖아요. 동침하자는 거예요. 야, 나랑 동침하자고 자꾸 잡아당깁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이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하고 피해 버렸습니다.
잠언 6장 27절에서 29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불을 품에 품으면요, 당연히 옷이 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불을 품는 사람이 없어요. 숯불에 발을 밟으면 발이 데입니다. 간음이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불을 품고 있으면 옷이 타요. 숯불에 발을 대면 발이 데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불을 품어도 타지 않고 숯불을 밟아도 데지 않으리라고 착각을 합니다. 괜찮다라는 거죠. 모를 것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사랑의 언약의 신실함을 지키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요즘 결혼하게 되면 서약서를 하죠. 신랑과 신부가 결혼 서약을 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결혼 서약서가 있는데요. 아주 오래전에 고전적인 문구 중에 이 결혼 서약에 꼭 빠지지 않고 했던 서약이 있었어요. 무슨 서약이냐면 검은 머리 파뿌리가 되도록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서약이었어요. 이 검은 머리가 파뿌리 하얗게 되도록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서약을 한 거지. 사실 이 파뿌리라고 하는 표현 때문에 사람들의 머리카락이 하얗게 변화되는 어떤 미래, 아주 멀리 나중에 어떤 그 시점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혼의 언약의 효력은 언약을 맺는 그 즉시 그 현장부터 효력이 발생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 맺은 사랑의 언약도 7계명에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의 언약을 잘 지켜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고 우상숭배를 하는 것은, 그것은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간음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신실함을 잘 지키셔서 하나님만을 사랑하시고 언약을 지켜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마틴 슐레스케라고 하는 사람이 악기 제작을 통하여서 인생을 해석하는 예술가이면서 신학자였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에로스는 생명에 대한 사랑이고 아가페는 삶의 울림이다 했어요. 에로스의 사랑도 어때요? 인생에 필요합니다. 생명을 잉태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선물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아가페의 사랑도 있어야 합니다. 아가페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사랑을 지켜가는 거죠. 삶의 울림을 만드는 그 아가페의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다 몸의 질서와 그리고 마음의 순결함과 언약의 신실함을 잘 지키셔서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시고 아름다운 신앙의 생활을 이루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